삭힘 정도 다른 영암, 나주 홍어 맛 비교 먹방. 당신의 선택은 오 위입니다. 백 년 전통의 영암수산 홍어로 풍성한 추석을, 흑산도 홍어의 깊은 맛과 특별한 홍어애까지 놀라운 할인가로 즐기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쫄깃한 나주수산 가오리 날개살로 입맛 up, 아르헨티나산 중간 삭힘으로 풍미 가득, 특별한 미식 경험을 만 이천 원에 즐겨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백 년 전통의 영암수산 홍어로 풍성한 추석을, 흑산도 홍어의 깊은 풍미를 저렴하게 즐겨보세요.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미식 경험을 선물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백 년 전통의 영암수산 홍어, 추석 명절, 특별한 삼합 선물로 풍성함을 더하세요. 흑산도 홍어의 깊은 풍미를 저렴하게 즐길 기회. 일 위입니다. 천년목사골 홍어날개로 특별한 미식 경험을 삼백 그램 위 풍성한 양을 만 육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함이 가득한